안녕하세요, 신랑 신부님 샐리브라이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명품 드레스 피팅을 한번 해볼게요. 신랑 신부님 우리 쇼룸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짠! <laughs> 오늘 우리가 소개할 드레스는 뭘까요? 우리 얼마 전에 신상으로 들어온 이 드레스를 한번 피팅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마네킹이 아니라 제가 직접 입어볼게요. 짠! 드레스 피팅 전에 이렇게 가운을 입을 거예요.
기분이 어떠세요?
이제 결혼식이 실감나네요.
자, 이제 액세서리를 해볼게요.
단발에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해드리겠습니다.
단발에는 티아라를 애매하게 하시기보다는 이런 밴드나 코사지가 이쁠 수 있어요. 느낌 보세요.
이쁘다.
<laughs> 요거랑
마음에 들어요. 오, 이쁘다.
이거 좀 귀엽다.
귀엽다.
네. 진짜 신나 보이시네요.
<laughs> 다 좋은데요?
<laughs> 어떤 걸로 할까요?
전 다 좋아요.
다 좋아요? 헤어 컬러에 맞는 걸로 갈게요, 저는. 머리 감으셨죠? <laughs> 머리 감으셨죠? 안 감았나 보네.
사랑스럽죠? 마음에 든다. 피팅 전에 이렇게 밴드랑 가운을 입고 스타일링을 먼저 합니다.
이제 드레스 입을게요. 올라오시고.
되게 부드럽다, 드레스.
시스루 부분도 안 불편하죠?
네, 까실까실한 게 없는데요?
그럼요. 까실까실하면 안 되지.
안 되지! 우리 피부는 소중하니까.
그렇지?
<laughs> 이쁘네, 이쁘네.
아, 여기 소매가 진짜 예쁘네요.
야, 이쁘다. 꽃잎이 완전 살아있는데?
우와. 자, 우리 신부님 오픈할게요. 너무 예쁘다.
잘 어울려요?
우리 실장님 시집 가야 될 것 같아요. 스커트 라인을 보시면 굉장히 디테일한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요런 느낌이 지금 조명을 껐을 때도 조금 움직였을 때 이런 비딩감이 잔잔하게 당겨요. 그리고 우리 신부님들 가장 좋아하시는 A라인. 이 A라인 드레스는 허리선도 얇아 보여서 체형을 다 예뻐 보이게 만드는 드레스예요. 그리고 이번 드레스 신상의 포인트는 이 퍼프죠. 이번에 나 혼자 산다에서 한혜연 슈스스 그분이 얘기하신 거 보셨어요?
네.
그분이 내년 트렌드가 요 퍼프, 볼륨, 퍼프 그거를 이미 우리가 캐치했죠.
벌륜. 역시.
나이스!
한 발 앞서가는 샐리.
그럼요. 우린 이미 들어왔어요, 이 퍼프가. 이거 오더 언제 했는지 아세요?
언제 했어요?
엄청 오래됐어요.
엄청 트렌디하다.
<laughs> 이거는 우리가 한 여름 정도에 오더를 해서 받은 드레스고요. 이 드레스는 우리 그 여름에 했던, 이번 연도 여름에 했던 쇼에도 공개됐던 드레스예요. 그래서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드레스. 이게 원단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간신히 오더해서 받았습니다. 브랜드는 이승진 스포사.
이승진 스포서면 국내 디자이너 작품들 중에 가장 핫하다는.
최정상 드레스죠. 보시면은 굉장히 유니크하면서 흔하지 않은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다. 우리 신부님들은 너무 흔하게 가시면 안 되니까 약간 유니크하고 트렌디하게.
예식은 한 번뿐이니까 스페셜하게 입으셨으면 좋겠네.
와, 역시 뭘 아십니다. 네, 이거는 진짜 로맨틱한 느낌이랑 이 패턴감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뒷모습에서도 임팩트를 느끼실 수 있어요. 드레스마다 베일이 이렇게 들어가실 건데 이렇게 베일 자체도 드레스를 너무 가리지 않은 선에서 깔끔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이 비딩감이랑 이 레이스 패턴만 딱 포인트로 주는 정도로 들어가실 거고, 우리 신부님 옆태를 보면은 이렇게 본식 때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이 다 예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옆모습 패턴도 이번 20년 트렌드 퍼프.
예쁘다, 예쁘다.
신부님들께서 가장 신경 쓰시는 부분이 이 팔뚝이에요. 특히나 요 손목 말고 여기 팔뚝, 여기 뭐라고 하죠?
여기요? 근육이요.
<laughs> 그래서 우리 신부님들 여기 라인, 요 어깨부터 여기 딱 중간 라인까지가 가장 신부님들 신경 쓰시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러블리하게 이렇게 잡았어요. 딱 볼륨을 잡아줘서 너무 흔하지 않게 요 레이스도 같이 들어갔고, 여기가 너무 또 밋밋하면은 시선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비딩감을 조금 얹어서 반짝반짝하게 반짝반짝.
꽃잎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가리면서 어깨까지 다 가리시게 되면 오히려 더 부담되실 수 있기 때문에 오프숄더 디자인으로 뺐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드레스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요 스커트 라인 패턴. 요 패턴에 완전 반했어요. 저희 직원들과 대표님 모두 반한 패턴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꽃이 드레스가 된 것 같아요. 정말 이 하나하나의 디테일은 정말 입어보시면 딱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모습은 신부 대기실 앉아 계실 때 느낌. 풍선 드레스는 이렇게 앉았을 때 더 예쁘죠.
어서와.
이렇게 부케를 들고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스커트 라인이 가장 강조되는 곳이 신부 대기실인데 이렇게 앉아서 빵 터트렸을 때 요 고급스러움, 요 느낌 때문에 저희가 이 드레스를 픽했습니다.
가까이서 찍어야겠다. 이 드레스의 꽃잎 잎사귀, 이렇게 디테일이 완전 살아있어요.
완전 공주풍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과하지 않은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처럼 밴드를 쓰셔도 예쁘고 헤어라인을 조금 더 깔끔하게 가셨을 때는 이제 티아라를 써도 굉장히 우아하실 거예요. 이건 약간 여리여리하고 러블리한 분위기로 맞췄을 때 이렇게 밴드로 썼을 때 예뻐요.
신부님들의 그런 컨셉에 따라서 액세서리 코디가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 또 예식날 모습이
달라지시죠? 역시.
역시. 자, 뭐야 오늘 컨셉 왜 이래. 자, 오늘 이렇게 드레스를 입어봤는데 우리 신부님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결혼하러 갈게요. 신부 입장!
올라가. 올라가.